Full B컵.
Full B컵.
네.
그것만 돼도 감사하긴 한데 이왕 하는 거 이제 최대한 많이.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다다티비에서 처음 인사드리게 된 비제이 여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특별하게 직접 뵙고 가슴수술 상담을 받고 싶은 원장 선생님을 모셔봤는데요. 구현국 원장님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디에이성형외과 구영국 원장입니다.
원장님, 제가 가슴수술 한다고 하니까 주변에서 원장님을 엄청 많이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가슴수술계 황금손이라고 막 소문이 막 어마어마하시던데.
뭐 금손까지는 아니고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빈 씨는 혹시 가슴 수술을 결심하게 된 계기가 있으세요?
어, 시청자분들한테 되게 다양한 매력을 보여드려야 되는 직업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타고난 그릇이 좀 작다 보니까 한정적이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이렇게 결심하게 됐죠. 근데 정보가 너무 많아요.
요즘에는 굉장히 정보가 많죠. 특히 카페 후기나 유튜브 이런 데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는데요. 굉장히 양질의 정보도 있고 전문의가 직접 설명하는 정보들도 많죠. 하지만 그 시작은 보형물을 어떤 보형물을 선택할 건지 거기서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제가 선호하고 수술을 많이 하는 보형물 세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네.
모티바, 모티바 들어보셨죠?
모티바 유명하죠.
그 다음에 멘토 엑스트라 스무스.
어, 이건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가 가장 프리미엄 보형물이고요. 세 번째로는 벨라젤 스무스 파인이라고 이름이 좀 바뀐 보형물인데 이 세 가지를 가장 선호하고 수술을 많이 하는 보형물인데요.
아, 네.
모티바의 장점은 점탄성이 높다, 쫀쫀하고 탱탱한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음.
밑가슴을 충분히 채워주면서 가슴을 연조직을 밀어서 모양을 확실히 잡고 밸런스 있는 가슴을 만들 수 있는데 장점이 좀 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오.
멘토 엑스트라 스무스는 제일 최신의 보형물이기도 한데 요즘에 보형물의 트렌드인 충진율이 꽉 채워져 있고 껍질이 얇으면서 촉감이 굉장히 물렁물렁하다는 특성이 가장 강조되어 있는 보형물이고요. 네, 에프디에이가 있기 때문에 안전성에서 논문적으로나 데이터적으로 입증이 많이 되어 있는 보형물이라는 장점이 또 있죠.
감. 음. 아, 이게, 어머, 감촉이 너무, 어머, 좋다.
부드럽죠?
네. 아, 이제 저도 많이 만져보기는 했는데, 수술한 지인들을, 아, 진짜 잘 모르겠더라고요. 너무 진짜같이 막 몰캉몰캉하고 막 부드럽고 하니까.
그래서 요즘에 쓰는 보형물들이 전체적으로 보면 스무스 타입의 보형물들이고 껍질이 굉장히 얇으면서 말캉말캉한 종류의 보형물이죠. 그래서 이전에 물방울을 썼을 때랑 텍스처 라운드, 껍질이 두꺼운 보형물을 썼을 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자연적인 촉감에 상당히 많이 근접해 있다.
아, 확실히 비싼 게 좋네요. 어른들 말씀으로 밥그릇이라는 <laughs> 말 있잖아요.
음, 네.
수술하고 나서 제일 많이 걱정하는 게.
요즘에 쓰는 보형물들은 표면이 거칠거칠하지가 않아서 이 가슴이랑 조직이랑 딱 붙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의 움직임이 생겨요. 보형물보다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넓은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누웠을 때도 조금은 더 납작하고 또 움직임까지 옆쪽으로 갈비뼈의 각도에 따라서 살짝 이십 퍼센트 정도는 움직임이 생기기 때문에 훨씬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죠.
음.
하지만 정말 수술을 하지 않은 가슴은 누웠을 때 완전히 없어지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음, 음. 그건 맞아요.
네, 맞아요.
봤어요, 제가. 네.
C컵을 가진 여자분이 누웠을 때 가슴의 형태가 유지된다는 건 거의 없겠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아직까지는 조금은 차이가 있는데, 그건 어떻게 보면 껍질 안에 젤리가 갇혀있는 보형물이라는 한계에서는 있을 수밖에 없는 한계이지만, 최근의 보형물들은 그런 걱정에서 훨씬 더 자유롭죠.
음. 여름 휴가철 오잖아요. 시간이 좀 촉박하기는 한데 비키니를 입, <laughs> 입을 수 있을까요?
한 달 정도 여유가 있으면 충분한 회복은 할 수 있고, 한 달이 지났을 때는 장시간의 비행을 해도 무리가 없고, 속옷도 어느 정도 가슴골을 살짝 모아주는 속옷 또는 비키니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한 달 정도 여유만 있으시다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음. 너무 좋아, 어떡해.
원하는 사이즈에 따라서 좀 보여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full B컵.
네네네. 풀 B컵.
네, 원하시는 건 아니시죠?
그쵸, 그것만 돼도 감사하긴 한데 이왕 하는 거 이제 최대한 많이.
네, 맞습니다. 간단하게 보면 모티바 삼백 씨씨 정도를 넣고 full B에 준하는 가슴을 만들었을 때의 사이즈인데요.
어, 저, 저, 저도 저 맨날 이렇게 round neck만 입고 브이넥을 거의 못 입었어요.
네, 사이즈가 좀 작고 자연스러운 건 괜찮은데 작고 골이 안 생기면 지금 원하시는 거에서 좀 멀어지죠.
많은 A컵 여성분들이 좀 공감을 하실 텐데 속옷이 떠요. 숙이면 아니 그대로 보여요.
네, 맞아요.
대형 사고거든요. 이런 분들은 옷이 채워주잖아요. 그래서 뭔가 딱 꽉 찬 느낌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떠있고 텅 빈 공간이 많아가지고 round neck을 입을 수밖에 없거든요.
A컵이 남는 에이에이컵 가슴 여자분들은 속옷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입는 습관이 있어요. 조금만 숙여도 안쪽이 환하게 비쳐 보이기 때문에 가슴을 압박해야 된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음, 그거를 수술 후에는 항상 설명하죠.
저도 그래요. 맨날 쪼이고 쪼이고.
아, 이제 더 이상은 속옷을 압박하게 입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보정 속옷은 얼마나 착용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요즘의 보형물들은 부드럽고 미끈미끈하기 때문에 수술해 놓은 위치를 최대한 유지하기 위해서 위치를 잡아주는 보정 속옷을 입어요.
음.
보통 밑선으로 하는 경우에는 밑선을 한 번 더 고정하니까 보정속옷을 그렇게 오래 입진 않아도 되고, 삼 주에서 너무 마르고 조직이 좀 약한 분들은 뭐 두 달까지도 입긴 하지만 기준은 삼 주. 그러니까 겨드랑이로 했을 때는 밑에 받쳐주는 구조가 따로 있는 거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내시경을 보고 공간을 만들어주고 끝이죠.
음. 그쵸, 그쵸.
그래서 보형물이 더 많이 내려갈 수 있는 확률이 조금은 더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예방하는 차원에서 저는 세 달까지 입고 있어요.
음.
중요한 건 보정 속옷이죠. 속옷처럼 입는 거예요. 내가 생활하는데 불편감이 없고 옷을 입는데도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내가 꾸준히 내가 가슴의 모양을 예쁜 모양들을 유지될 수 있는 정도의 압력과 불편감으로 착용을 하는 거죠.
음. 최대한 많이 어, 너무 만족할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가 좋으신가요?
이 정도만 돼도.
네.
근데 이분은 겨드랑이를 절개를 하신 거예요?
네.
겨드랑이가 근데 되게 노출이 많이 되지 않나요?
겨드랑이가 노출이 많이 되는 분은 짧은 옷도 잘 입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여행 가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들은 겨드랑이 노출이 많죠.
음. 음. 음, 음, 음.
그런 경우에는 밑선 쪽에 흉터가 있는 게 가슴을 조금 들었을 때만 보일 수 있는 흉터가 오히려 그분한테는 노출의 빈도가 적은 거고요.
음, 음, 음. 어.
굳이 이렇게 나시티나 sleeveless 옷을 잘 입지 않고 운동도 많이 안 하고 팔을 번쩍 남한테 겨드랑이가 보여지는 일이 별로 없다 하는 경우에는 겨드랑이 쪽에 흉터가 있는 게 신경 쓰이는 흉터를 막을 수 있겠죠.
음. 흉터에 대해서는 케어가 어떤 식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좋은 흉터를 어떻게 남길까, 이건 의사한테도 굉장히 큰 도전이고 과제인데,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건 수술할 때 손상을 최소화하고 예쁘게 꼬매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음.
두 번째로는 우리가 사후 관리로 레이저도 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주사 치료도 할 거고요. 정말 정말 특별하게 체질적으로 튀어나오는 경우에는 흉터 성형술을 해서라도 가장 이상적인 흉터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어. 음. 그래도 여자로서 뭔가 흉터는 최대한 옅고 티 안 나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맞습니다.
수술뿐만 아니라 수술 후 사후 관리까지 딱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는 거네요. 까먹지 않고 다 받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수술을 준비하고 있는 분들 또는 고민하고 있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더 예뻐진 모습, 더 달라진 모습, 더 풍만한 모습으로 다시 <laughs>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